안녕하십니까. 가톨릭 상지대학교 스마트 A 전문가 양성반 책임교수 정상민 교수입니다. 2020년도 LINC+ 사회 맞춤형 학과 중점형 성과 확산을 위한 우수 사례를 발표하게 되어 무한한 영광입니다. 그럼 스마트 A 전문가 양성반 교육과정 운영 성공 사례를 열어보겠습니다. 발표 주제는 smart accounting 시스템 활용한 세무회계 교육과정 운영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목차가 되겠습니다. 목차로는 첫 번째로는 추진 배경이 되겠습니다. 추진 배경에는 인재 양성 유형과 이에 따른 주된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둘째는 환경 분석과 개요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추진 과정 및 현황, 그 다음에 추진 성과가 되겠습니다. 넷째로는 사업 결과 및 향후 과제를 끝으로 발표하는 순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추진 배경이 되겠습니다. 저희 스마트 A 전문가 양성반 인재 양성 유형은 smart accounting 시스템 활용하여 세무회계 직무를 담당하는 전문가 양성이 되겠습니다. 세부적인 인재 양성 유형으로는 smart accounting 시스템 활용 세무회계 직무 능력 함양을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전산회계 업무, 즉 전산자료와 고정자산 관리, 업무용 승용차 관리, 결산관리와 그 다음에 smart accounting 시스템 활용한 세무회계 및 전자신고 업무 수행 능력 함양이 되겠습니다. 이를 통한 부가가치세 관리, 원천징수 관리, 법인세 관리 할 수 있는 인재로 양성을 하는 것이 저희 스마트 A 전문가 양성반의 인재 양성 세부 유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환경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외부 환경 분석의 첫 번째로는 산업체, 비영리, 정부가 되겠습니다. 산업체는 경제 센서스 자료에 의하면 400개 산업체 중 85%인 340만 개의 산업체가 회계정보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있으며 매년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비영리 단체는요, 행안부 2019년 1분기 자료에 의하면 14,400개 단체 중 45%인 6,480개 산업체가 회계정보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있고, 회계 감사 대상 및 정책적으로 회계정보 시스템 도입을 장려하는 중입니다. 국세청은 2002년도부터서 전산화 구축을 하였고, 지방세 전자세정은 2007년도에 도입을 해서 지금은 전부 전자세정으로 구축되어 있습니다.
대기업의 환경 분석을 보면은 전국의 11만 개 산업체가 스마트 회계정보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있고, 기업체 89%가 법인세 신고 현황을 보면 89%가 전자신고를 하고 있는 실태입니다. 이에 따라서 스마트 A 전문가 양성반의 내부 환경 분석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smart accounting 시스템 도입 전 환경 분석입니다. 저희는 이제 그 교재 중심 교육으로 하고 있었으며, 그 다음에 그 교육용 프로그램으로 실무 교과목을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주요 내부 환경 분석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재 중심 교육으로 이는 이제 이론 중심 교육 기반이 되겠고, 프로그램 활용, 그러니까 교육용 프로그램은 실무 교육 과정을 하였고, 그래도 이를 통해서 capstone design과 현장 실습을 진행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러한 교육용 프로그램과 이론 중심 교육은 협약반을 운영하는데 무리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내부 환경 분석과 협약산업체 요구 반영 및 인재 양성 유형에 맞게 smart accounting 시스템을 도입을 하고, 그래서 실습실과 미래형 실습실에 완벽하게 구축을 해서 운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운영하는지는 지금 1년이 조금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세 번째는 개요입니다. 첫 번째는요, 사회맞춤형 교육과정 개발 운영 프로세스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운영 프로세스는 저희 전반적인 저희 대학의 링크반의 프로세스랑 동일합니다. 저희 과에서도 협약반에서도 공동 설계, 공동 선발, 공동 운영을 통해서 취업으로 운영이 되는 프로세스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공동 설계에서 공동 운영까지 이제 피드백 과정이 있고, 그래서 교육과정이나 교재 개발 프로세스와 이제 PRS 모형을 통해서 선발을 하고, 그 다음에 산업체, 협약 산업체와 공동으로 운영을 해서 취업으로 연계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공동 선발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협약반에 이제 신청 접수를 받고, 두 번째는 협약 산업체 인사가 또는 이제 그 책임 교수가 공동으로 이제 설명회를 진행을 합니다. 세 번째는 사전 준비와 네 번째는 선발 기준을 설정을 하고, 다섯 번째로는 공동 평가와 여섯 번째 학생 선발 프로세스로 이와 같이 학생 공동 선발을 하게 되겠습니다.
예, 세 번째로는 교육과정 및 교재 개발 운영 프로세스가 되겠습니다. 교육과정으로는 첫 번째 환경 및 요구 분석, 두 번째 직무 모형 개발, 세 번째 교과목 개발, 네 번째 교육과정 수립으로 교육과정 개발을 하고 있으며, 교재 개발은 교과목 도출, 교재 개발, 교재 검수, 최종 선정으로 하여 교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현장 중심 교육 운영 프로세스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중심 교육 운영 프로세스는 Step Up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Step Up 첫 글자만 따서 이제 Step Up이라고 하는데, Step Up의 S에는 교과 현장 교육 및 현장 실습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직무 향상, 역량 향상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세 번째로는 혁신적인 교육과정 운영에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현장 밀착 프로그램과 끝으로 평생 직업교육 활성화 촉진으로 현장 중심 교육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교육을 하는 체계 시스템, 그러니까 이런 체계는 결국은 우수한 교육과정을 운영을 해서 맞춤형 협약업체, 산업체 요구, 인재 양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은 이제 smart accounting 시스템 활용 세무회계 우수 사례의 개요입니다. 사회맞춤형 교육과정 기반으로 smart accounting 시스템 활용 현장 중심 교육 운영 능력 제고가 핵심 컨셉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smart accounting 시스템 어플리케이션을 도입 운영으로 실무 중심 교육을 하고, 이 실무 중심 교육을 통해서 현장 실습이나 현장 교육 일체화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mismatching이 해결이 되고, 따라서 이러한 이 토대로 해서 이러한 그 토대로 해서 이제 그 발생되는 이제 성과가 국세청 홈택스 신고 작업 및 업무 실무화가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예. 다음은 추진 과정, 추진 현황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 이제 이러한 이제 smart accounting 시스템 구축과 협약반의 이제 교육과정 운영 체계로 인해서 그런 이제 체제 시스템으로 인해서 이제 교육과정 개발 및 교재 개발 운영 이제 실적이 이제 창출이 되었는데요. 예, 교육과정 개발에는 직무 분석이라든지 그 다음에 모형, 도출, 교육 환경 및 교육과정 로드맵이라든지 교육과정의 평가 질관리가 이제 주요 내용이 되겠고, 또한 교재 개발에는 스마트 전산 세무 실무라든지 스마트 전산 회계를 교재 개발을 하였습니다. 사례 중심이라든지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신고나 원천징수 신고 업무, 결산 업무, 고정자산 관리 업무가 주요 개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개발은 교육과정을 성공적으로 운영하는 이제 밑거름이 되겠습니다. 주요 두 번째 추진 현황으로는 협약 산업체 이제 요구 분석의 이제 도출에 따라서 교육과정 편성 운영 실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교육과정을 요구 실적에 협약 산업체의 요구라든지, 그 다음에 학생의 어떤 그 협약반 학생의 이제 요구도에 의해서 도출이 되고 개발이 된 과정이라든지 교재가 여기에 반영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정규나 비정규 교육과정 연계를 통해서 이와 같이 이수 체계를 이루도록 하였습니다. 세 번째 주요 추진 현황입니다. 사회 맞춤형 교육과정 운영위원회를 최소 2회 이상 실시를 했습니다. 위원장, 책임교수, 그 다음에 8명의 위원으로 해서 총 9명의 위원이 운영회의를 통해서 매 발전된 교육과정으로 도출을 하는 협의를 2회 이상 실시를 하였습니다. 네 번째 주요 추진 현황으로 보면은 협약산업체 현장 실습, 현장 중심 교육 운영 실적이 되겠습니다. 참여 학생은 19명이고 8개 협약산업체로 현장 실습과 현장 교육을 운영을 하였습니다. 자, 다섯 번째 주요 추진 현황을 보면은요, Capstone 디자인 교과목 및 협약산업체 인사 멘토링 운영이 되겠습니다. Capstone 디자인 3개 팀으로 구성을 해서 3개의 작품을 도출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경진대회를 참여를 하고 입상을 하였습니다. 물론 과정에서 협약산업체의 tutoring과 멘토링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교육과정, 그러니까 실무적인 교육과정을 이렇게 협약산업체랑 같이 공동으로 해서 좋은 결과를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주요 추진 현황으로는 협약산업체 전문가 초청 직무 능력이라든지 실무 교육과정 향상화를 하는 데 있어서 초청 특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이제 그 교육과정 이수와 매칭을 하도록 학생들한테 실무 교육과정을 매칭을 하도록 유도를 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실무 프로그램이라든지 교육과정을 물론 하지만은 그래도 협약산업체의 전문가가 직접 이렇게 교육에 참여를 해서 학생들에게 이와 같이 지도를 해서 mismatching을 최소화하도록, 교육과정에 대해서 mismatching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추진 현황과 과정을 기반으로 해서 다음과 같은 이제 교육과정 성과를 이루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협약산업체 요구 기반에 의한 시스템을 완벽하게 전용 실습실과 미러형 실습실 1, 2에 완벽하게 설치하고 구축하고, 이를 통해서 회계관리 직무 수행이라든지 부가가치세 신고서 직무 수행, 원천징수 신고 직무 수행과 법인세 신고 직무 수행을 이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국세청의 신고 작업으로 활용한 성과가 도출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비정규 교육과정 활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포트폴리오 작성을 완벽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과거의 포트폴리오 작성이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실무 수행 능력을 할 수 있는 내용이 첨가가 된 포트폴리오를 작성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학기에 작성을 해서 경진대회 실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최우수상 2명과 우수상 1명도 수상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실무 교육과정 운영을 통해서 국가 자격시험 응시를 하는데 굉장히 좋은 결과를 올렸습니다. 협약반 총 19명 중에서 17명, 취득률 89.5%, 약 90%의 성과 창출을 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졸업생 follow-up이 가능했습니다. 과거에 졸업생 follow-up이라면 그냥 단순하게 이제 추수 지도였는데 실제적인 추수 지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러형 실습실을 공동 활용하고 그 다음에 재직자 직무 교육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이 비정규 교육과정 활용의 성공 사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끝으로는 그러면은 이제 이러한 교육과정을 체험한 학생, 협약반 학생들에게 체험수기 작성하고 그를 통한 경진대회를 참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따라서 체험수기와 경진대회 참여를 통해서 직무 효능감이 제고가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교육과정 체험수기 최우수상과 우수상 장려상을 수상을 하였습니다. 끝으로 사업의 결과 및 향후 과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업의 결과로 보면은 4차년도 기 취업자는 1명이고 채용 예정 확정된 학생은 3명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협약 산업체 취업자 수는 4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취업률은 40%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협약반이 아닌 유사, 그러니까 비협약반 취업자 수는 3명이 별도로 있습니다. 따라서 전체 지금 현재의 취업률은 70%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향후 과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본 교육과정 운영의 결과적인 목적은 mismatching을 줄이고 나아가는 숙련된 인재 양성 배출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smart accounting 시스템 활용 능력의 향상화가 향후 과제입니다. 그래서 향상화를 통해서 이 향상화라는 것은 보다 더 현장에 바로 녹아날 수 있는 기존의 재직자와 비슷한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것이 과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국세청 홈택스 신고 업무 능력 향상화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이 교육과정의 끝은 국세청 홈택스 업무 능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협약산업체 비영리 단체 원활한 직무 수행을 위한 교육이 필요한 과제이고, 끝으로 협약반 활성화 및 협약산업체와 유기적인 네트워크 관계 증진입니다. 이상과 같이 가톨릭 상지대학교 스마트 A 전문가 양성반 교육과정 우수 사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